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사백사십삼 번째 시간으로 재물과 불꿈 해몽 십오 탄 발전소 불빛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그 전기불이라는 것은 한전에서 보낸 어떤 그 불, 불이고, 여기서 발전소라는 것은 전기를 보내는 근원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을 꼭 우리는 꿈속의 발전소를 보았다 해가지고 이것을 꼭 어떤 한전 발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그 중에 한 개입니다만은, 발전이라는 것은 그 불을 보낼 수 있는 근원이 되는 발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전기를 그 우리가 차 같은 벨트 있죠. 제너레이터 그런 쪽이 한전의 발전이라고 볼 수가 있죠. 뭐 자동차도 제너레이터가 돌지 않으면 불이 안 오죠. 불이 안 오면은 뭐 오디오가 되지 않고 벨트가 돌음으로써 여러 가지 작동이 되어서 차가 움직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심장과 같죠. 심장이 발전소다. 안 그러면 자동차는 벨트다. 그리고 또 뭐 심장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벨트를 돌리는 것이 심장이지만 벨트 자체는 뭐냐, 피입니다. 피가 돌지 않으면 우리는 몸이 따뜻하지 않죠. 피는 영양을 공급한다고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죠. 왜 그러냐면 물에 빠져 죽었는데 영양 공급 없어서 죽은 것이 아니잖아요. 갑자기 그 어떤 그 벨트가 끊어진 상태죠. 그래서 금방 자동차는 멈춰버립니다. 뭐 자동차가 멈췄을 때 뭐 기름이 똑 떨어져서 멈추는 게 아니고 벨트 끊어지면 완전히 그 전기가 나가버리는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리는 피는 영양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빨리 도는 것이 아니고 온몸을 돌아야만이 우리 몸에 열이 나고, 열이 나야만이 모든 기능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까? 귀는 들리고 눈은 보이고 코는 냄새 맡고 입은 맛보고, 이것이 되지 않는데 이것은 벨트 역할이다. 그렇다는 것은 전기도 어떤 발전소도 벨트 역할이다. 어, 피의 역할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은행은 우리는 발전소, 돈을 한국은행은 돈을 찍어낸 발전소죠. 그래서 이거는 발전소를 본다는 것은 은행도 그 한국은행도 발전소고 자동차 벨트도 발전소고 피도 발, 심장도 발전소다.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바로 근원이 되는 것이 한전 발전소죠. 근원이 된다는 것은 자기가 하는 핵심이죠. 핵심 분야 포인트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떤 사람 독립운동을 한다면 독립운동이라는 그것을 제하고 나면 아무 의미가 없고, 어떤 사람이 무슨 상업을 자동차를 만든다 하면 그 자동차를 떠나서는 자기의 어떤 희망이 없다.
그, 그런 것은 자기의 그 발전의 역할, 발전소 불빛을 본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꿈속의 발전소 불빛을 본다는 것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근원을 찾았다. 어, 그런 것이죠. 뭐 아인슈타인 상대성 원리라는 것이 근원을 찾았다. 그것이 상대성 원리를 발견하는 순간 아인슈타인은 그것이 자기의 그 발전소 불빛을 보는 것과 같죠. 호킹 박사는 블랙홀을 그 발명을 해서 발견을 해서 우주의 모든 빛들도 아주 어떤 그 완전히 물고기 소용돌이 같이 휘어감겨가기 때문에 이것은 시공간이 어, 통하지 않는 그런 세계가 있죠. 뭐 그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 어, 근원이다. 근원 자체가 발전소 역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꿈속의 발전소를 보면 자기가 하는 일에 이제는 자기가 하는 초점을 완전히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주 번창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거기에서 뭐 또 재미나게 한 개 더 이야기하면 발전소 불이 갑자기 꺼져버렸다는 것은 희망이 보이다가 사라졌다. 이것은 항상 대입을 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가 있죠. 항상 좋게만 보라 하는 것이 아니고 항상 위험도 도사리고 있다. 이렇게 보죠. 왜 그러냐면은 여름에 그 전기를 동시에 쓰면 어떻습니까? 부하가 걸리면 발전소가 오히려 올수록 되는 경우도 있죠. 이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에는 우리는 자기가 하는 일이 희망도 있지만 너무 너무 세상 물정을 모르고 달라들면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죠. 힘없는 사람이 그 어떤 힘 있는 사람하고 대항할 때는 항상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름이 타는 꿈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